이번 시간에는 편의장치의 검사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편의장치 정비의 육십구 페이지부터 팔십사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려웠던 교육은 끝났다. 조금 더 명확하고 쉽게 알아보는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정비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도현입니다. 요즘 자동차에는 정말 많은 편의장치들이 있습니다. 안전벨트를 하지 않고 출발하면 경고등이 울리고 미등을 켠 채로 시동을 끄고 내리면 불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또 비가 오면 강수량을 인지하고 와이퍼를 작동시켰다가 비가 그치면 멈추기도 하죠. 자동차가 나날이 똑똑해지고 있는데요. 운전자의 편의를 돕는 다양한 편의장치들. 오늘은 바로 이러한 자동차의 편의장치 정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강의를 맡아주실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정비 강의를 맡게 된 지명석 교수입니다.
네, 교수님. 최근 새로 출시되는 자동차를 보면 와, 뭐 이런 기능들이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정말 많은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것이 그럼 이 많은 편의장치들을 다 어떻게 제어하느냐 뭐 이런 건데 방법이 뭔가요?
어, 편의장치는 비씨엠을 통해 제어하고 있습니다. 비씨엠은 Body Control Module의 약자로서 어, 차속 감응형 간헐 와이퍼, 리어 열선 타이머, 시트벨트 경고등, 감광식 룸 램프 등을 컨트롤하는 시스템으로 수많은 스위치 신호를 입력받아서 어, 시간, 시간 제어 및 경보 제어에 관련된 기능을 제어하는 장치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컴퓨터의 중앙처리장치 씨피유와 그 역할이 비슷합니다. 교수님, 오늘은 어떤 내용을 학습하게 되죠?
오늘은 편의장치를 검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강의도 기대하면서 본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기정 씨의 이야기부터 만나보시죠.
잠시 차를 세우고 물건을 사러 다녀온 기정. 시동을 걸고 출발합니다. 그런데 기정씨, 안전벨트는요? 안전벨트를 안 했다는 걸 이제 알았네요.
기정씨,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정비사님.
예.
아니, 제가 달리다가 띵띵 소리가 나서 안전벨트를 딱 착용을 했거든요?
예.
그럼 안 나야 되는데 소리가 계속 나는 거예요.
아, 미착용 음이 난다는 얘기죠? 띵동, 띵동, 띵동.
예. 띵동띵동이 착용을 해도 계속 나요.
네. 그건 안전벨트 버클에 있는 센서도 파형을 찍어봐야 되고요.
예.
어, 최악의 경우에는 비씨엠, body control module라고 모르시죠?
예. 왜 body 컨트롤.
<laughs> 예, body control module 그걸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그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예, 안을 다 쪼고 오디오 같은 거 다 드러내고 테스트를 해봐야 하기 때문에 예, 금방은 안 되고.
원인과 방법은 찾았는데 근데 그것을
심각한 일이군요.
그렇죠.
어떻게 하나요?
일이 커요.
오늘 배울 내용의 NCS 정보를 확인합니다. 우리는 이 중에 편의장치 검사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 선수학습, 핵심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편의장치의 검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으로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정비 지침서에 따른 작업 결과에 대하여 진단 장비를 이용하여 편의장치를 검사하고 이상 유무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비 지침서에 따라 편의장치에 대한 성능 검사를 할 수 있고 검사 후 진단 수리 절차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학습을 시작하기 전 선수학습과 핵심 용어도 확인하세요.
와이퍼 제어는 점화 스위치 on 상태에서 와이퍼 low 입력 신호가 있을 경우 와이퍼 low 릴레이 출력을 on시킵니다. 점화 스위치 on 상태에서 와이퍼 high 입력 신호가 있을 경우에 와이퍼 low 릴레이 출력 및 와이퍼 high 릴레이 출력이 동시에 on됩니다. 점화 스위치 on 상태에서 와이퍼 int 신호가 있을 경우 int, 타임 및 차량의 속도에 따라 와이퍼를 제어합니다. 점화 스위치 on 상태에서 와이퍼 미스트 입력 신호가 있을 경우 와이퍼 low 릴레이는 미스트 스위치 입력 신호가 off될 때까지 계속 출력됩니다. 플래셔 제어는 점화 스위치 on 상태에서 방향지시등 스위치가 on되거나 비상등 스위치가 on된 경우에 방향지시등은 스위치의 입력 상태에 따라 점등됩니다. 비상등 동작 시 세 개 이상의 전구가 파손되었을 때는 방향지시등은 두 배의 속도로 깜빡거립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 동작 시 front나 rear 램프가 파손되었을 때도 방향지시등은 두 배의 속도로 깜빡거리게 됩니다.
시트벨트 경고는 시트벨트를 착용하면 경고 사운드는 즉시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시트벨트 경고 indicator는 잔여 시간 동안 계속 출력됩니다. Ignition one on 상태에서 시트벨트 착용 이후에 시트벨트가 탈거되면 경고등과 경고 사운드는 주기적으로 출력이 됩니다. 시트벨트 경고 동안 점화 스위치가 off되면 시트벨트 경고 indicator와 부저는 즉시 멈추게 됩니다. Ignition one on 시 시트벨트 경고는 주기적으로 출력되며 경고 사운드 출력은 시트벨트 착용 탈거 상태에 따라 제어됩니다. 이때 조수석의 부저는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Rear 열선과 windshield 열선 제어는 시동 상태에서 rear 열선과 windshield 열선 스위치 on 시에 rear 열선과 windshield 열선이 이십 분 정도 출력이 되어 작동되게 됩니다. Rear 열선과 windshield 열선 작동 상태에서 열선 스위치를 다시 한번 누르거나 이십 분이 지나게 되면 열선 작동은 멈추게 됩니다. 시동이 꺼지면 rear 열선과 windshield 열선 출력은 즉시 꺼지게 되고 CAN 통신을 통해서 door outside mirror 열선도 동시에 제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감광식 room lamp 제어는 room lamp가 off되고 ignition one 스위치는 off 상태, 그리고 모든 도어가 닫힌 상태에서 최소 하나의 문을 열게 되면 room lamp는 on 상태가 돼서 불이 들어오게 되고 이십 분 동안 지속되게 됩니다. Room lamp가 off이고 ignition one 스위치가 off된 상태에서 전 도어가 닫혀 있을 때 ignition 스위치를 on으로 돌리고 최소 문을 하나 열게 되면 room lamp는 on 상태가 유지돼서 계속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Power window timer는 ignition one 스위치 on일 때 power window relay CAN 신호는 on이 됩니다. Ignition one 스위치가 off되면 power window relay CAN 신호는 삼십 초간 on이 되고 그 이후에는 off가 됩니다. 이와 같이 CAN 신호가 작동되는 동안에 운전석 혹은 조수석 도어를 열게 되면 power window relay CAN 신호는 즉시 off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이 앞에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비씨엠이 하는 일이 굉장히 굉장히 많던데 이게 덜컥 고장이라도 나면 어떻게 하죠? 어디가 고장인지 빨리 파악할 수 있어야겠는데요.
Body Control Module은 진단기기와 통신하며 입출력 값에 대한 모니터링과 액추에이터 강제 구동 및 자기진단을 사용해서 고장 부위를 좀 더 신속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오, 그럼 다행입니다. 이, 그런데 이 기계는 어떻게 사용하나요?
진단기기에서 차종 및 비씨엠 메뉴를 선택한 후에 입출력 모니터링을 선택하면 비씨엠 입출력 값에 대한 현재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전원 공급 상태, 방향 지시등 상태, 램프 상태, 도어 상태, 잠금 장치 등 비씨엠 입출력 상태를 제공해 줍니다. 진단기기를 이용하여 비씨엠 고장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차종을 선택한 후에 비씨엠 Body Control Module을 선택합니다. Body Control Module 중에서 센서 출력을 선택합니다. 센서 출력을 선택하게 되면 전원 공급 상태, 방향 지시등 상태, 램프 상태, 도어 on/off 상태, 잠금 장치 상태, 와이퍼, auto light 등 비씨엠의 입출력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Scan tool을 이용하여 비씨엠 입출력 값을 검사하고 기록할 수 있습니다. Ignition 원 신호는 현재 on입니다. 그리고, 어, 키는 꽂혀 있는 상태이므로 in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발전기 L단자는 지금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이므로 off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Auto light 스위치는 라이트가 지금 꺼져 있는 상태이므로 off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벨트는 현재 시트벨트를 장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시등이 on/off됨을, 경고등이 작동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스위치는 close로 닫힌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드 스위치는 현재 후드가 열려있는 상태이므로 오픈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비씨엠에서는 센서 출력들의 센서 출력을 통해서 각 항목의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배운 이론을 바탕으로 편의장치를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습을 위한 재료와 자료, 그리고 기기를 알아볼 텐데요. 교수님, 이렇게 준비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기계를 다룰 때는 항상 안전이 중요하므로 안전에 대한 주의사항도 함께 살펴보기 바랍니다.
준비 다 되었는데요. 교수님, 시작할까요?
네, 좋습니다. 스캔 툴을 이용하여 비씨엠 입출력 값을 어, 검사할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전원 상태에서는 점화 스위치가 key in 상태인지 에이씨 상태인지 어, 아이지 on 상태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방향 지시등 검사는 어, 방향 지시등 스위치 검사와 어, 방향 지시등이 작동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이퍼에서는 와이퍼 스위치와 와이퍼 스위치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비씨엠 장치가 고장으로 판단되면 비씨엠을 교환해 주어야 합니다. 먼저 배터리 마이너스 터미널을 탈거한 후에 crash pad lower 판넬을 탈거합니다. 아이씨엠 릴레이 박스 장착 너트 두 개와 커넥터를 탈거합니다. 비씨엠 장착 너트 두 개와 커넥터를 탈거한 후에 비씨엠과 tilt telescope unit을 함께 탈거합니다. Tilt telescope unit 장착 볼트를 푼 후에 비씨엠을 탈거합니다. 장착은 탈거의 역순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교수님, 저희가 지금까지 편의장치 검사 방법을 실습을 통해 알아보았는데요. 실제 현장에서 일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건 편의장치 수리와 검사를 할 때 사전에 스캔 툴 활용 방법과 회로 점검 및 파형 측정기 사용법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늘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비씨엠을 교환할 때는 항상 배터리 마이너스 터미널을 탈거해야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 꼭 기억해야겠죠?
안전에 대한 당부 말씀까지, 아, 덕분에 오늘도 편의장치 수리와 검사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꾸준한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은 잊지 마세요.
교수님, 마무리할까요? 자동차 편의장치 검사, 여러분 이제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네, 어느덧 학습이 끝나는데요. 어떠세요? 이번 시간 학습 내용만 잘 기억하면 자동차 전기, 전자장치 점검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아, 꾸준한 학습을 통해 여러분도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으로 여러분 모두 편의장치를 검사하는데 자신감이 생겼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 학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웠던 교육은 가라! 앞으로도 알찬 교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차량이나 양산되고 있는 차량에는 도어 락 시스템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리모컨이나 스마트 키를 이용을 해서 문을 열고 닫고 해주고, 그리고 닫힘 시 어, 경보 시스템이 이제 도입이 돼서 어, 문이 열렸을 때 강제로 뭐 누구의 이제 타의나 아니면은 어떤 요인에 의해서 문이 열렸다든지 뭔가의 침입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제 다른 문제에 대한 그런 이제 경보를 이제 어, 울려주기 위함인데요. 어, 그런 부분들은 다 이제 그 차량 내부에 장착되어 있는 이 바디 전장 시스템, 비씨엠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이제 차량 내부에서 모든 것을 다 컨트롤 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차량은 어, 도어 락, 그러니까는 차량이 잠금 상태로 된 지 대략 한 삼 분 내지 한 사 분 정도 지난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어, 문을 강제로 열었을 시에 경보가 울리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그 경보를 한번 울리게끔 한번 문을 강제적으로 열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경보가 이렇게 울리게 됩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누군가의 이제 침입이나 아니면은 뭐 운전자에게 주변에 이 차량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경보하기 위함으로써 이렇게 소음과 그리고 각 램프마다 이제 비상등이 이제 깜빡깜빡 거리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 시스템을 뭐 정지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소음이나 이런 걸 끄기 위해서는 이제 어 스위치나 뭐 그런 걸 통해서 락 언락을 버튼을 눌러주면 이 경보음이 이제 어 경보 상태가 이제 해제가 됨으로써 이제 정상적으로 차량을 이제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게 되겠습니다. 어, 요즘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제 door lock unlock 시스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마트 키 시스템입니다. 이 스마트 키 시스템은 굳이 차량이, 에, 그 운전자, 차량을 사용하고 있는 이 운전자가 이제, 어, 문을 열 때 이런 키나 수동으로 이렇게 키나 아니면 그리고 시동 걸 때 뭐 이제 수동으로 이제 키가, 키를 꼽아서 뭐 이제 그 뭐 시동 그 노브를 돌려주지 않아도 그냥 버튼을 이용해서 시동을 걸어주고 차량의 전원 시스템을 이제 자, 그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스마트 키에는 뒤에 이제 이렇게 열쇠가 있어서 뭐 차량이 방전됐다든지 이런 이제 차량 이런 door lock, unlock, 스마트 키 시스템의 문제에 있어서 이제 응급으로 문을 열고 이렇게 키를 꼽아서 문을 열고 닫고 이제 잠금을 이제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이 스마트 키도 추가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스마트 키 사용자들은 보면은 예전에는 리모컨으로 이 열고 닫고 기능도 많이 했는데요. 근데 요즘에는 요거 키는 그냥 이렇게 주머니에다 넣어놓으면 보통 각 트렁크 그리고 예, 조수석 운전석에 이 wet catch, 어, 앞에 도어에 달려있는 이 wet catch에 이 버튼이 이제 장착이 되겠습니다. 예, 이 버튼에 이 누름으로써 보다 사용자로 하여금 이제 편리하게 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잠금을 해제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 스마트 키 시스템은 어, 운전석 그 저 스타트 스탑 버튼, 그리고 각 핸들, 트렁크, 그리고 그 센터 fascia 전면부, 그리고 중앙 뒷부분에 어, 안테나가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운전자가 갖고 있는 이 키가 뭐 이제 차량 내부에 어디에 있든 간에 감지를 할 수 있어서 어, 시동이 원활히 할 수 있게끔 이제 감지가 되기 때문에 키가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갖고 있지 않아도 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뭐 편리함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스마트 키를 차량 내부에서 이렇게 분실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키가 어디 들어가 있는지 이제 운전자가 못 찾을 경우에는 이게 이제 찾기가 매우 애매한데요. 그럴 때는 이제 각 정비 업소나 이런 이제 그 점검 정비할 수 있는 센터에 방문을 하시면 이제 우리 이제 정비사들이 이제 스캐너나 진단기를 통해서 각 안테나, 안테나에 해당되는 어, 서비스 데이터를 활용, 활용을 해서 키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방법도, 방법도 있기 때문에 그, 어, 참고를 해주시면 사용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가 안에 들어가 있으면 외부에서 아무리 문을 잠궈도 잠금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가 키가 이제 안에 있는지 내가 갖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또 판가름이 날 수가 있겠지요.
편의장치 정비가 초보자들도 가능한가요?
뭐 엔진이나 자동 변속기, 그리고 뭐 제동 제어 장치, 그리고 뭐 사륜 시스템, 뭐 이런 powertrain 계통보다는 아무래도 입력되는 뭐 센서 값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다양하거나 뭐 복잡하고 그러지 않기 때문에 뭐 이런 작동 상태랑 뭐 회로가 이제 단순하기 때문에 뭐 기본적인 현상 점검은 뭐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조치 방법이라든지 뭐 회로 점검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어 뭐 회로에 대한 이해라든지 그리고 이제 작동되는 원리, 그런 뭐 기술이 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그 점검을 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은 여러 가지 자동차 장치 중에 내가 해야 된다 좀 이상해요. 어쨌든 어느 정도 숙련된 자, 좀 본인 수준이거나 어쨌든 그런 분들이 할 수 있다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은 뭐 복잡한 거죠. 그리고 현상이 이제 간헐적이거나 아니면 이제 난해한 것들, 이런 것들은 보통 숙련자가 많이 해요. 왜냐면은 이제 현상이 일어났다 안 일어났다 이런, 보통 이런 걸 우리가 간헐적 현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어 일반 초보자라든지 좀 이제 좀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이제 접하기에는 좀 난해하죠. 자기가 점검했을 때랑 그리고 좀 있다가 또 이제 작동이 또 안 될 때 점검했을 때랑 어떨 땐 점검했을 때랑 분명히 확연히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류의 것들, 그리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현상이 애매한 것들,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숙련자 분들이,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이제 보는 게 낫죠. 왜냐면은 차를 이렇게 저도 이제 신차 들어오면은 솔직히 저도 신차에 대해서 경험이 없다 보니까는 잘 몰라요. 그때는 저도 당연히 이제 공부를 하고 아무래도 좀 시행착오가 있어야겠죠. 근데 일반 보통 이제 많이 고장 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좀 연식이 됐다든지 좀 사용이 많이 이루어져 키로수가 많이 뛴 차들이 들어오는데, 그런 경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뭐 여러 차를 탐으로써 뭐 그 차에 대해서 백 퍼센트 뭐 다 안다고 해서 덤비는 건 아니거든요. 어, 저도 계속 이제 차를 만져보고 정비해보고 확인하고 함으로써 어느 정도 이제 기준이 생겨요. 기준이 생기면, 아, 이 차는 이 정도면은 정상이다, 이 정도면은 뭐 불량이다, 어느 정도 이제 기준이 서야 되기 때문에 그 기준에 해서 이제 양부 판정도 내릴 수가 있고, 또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고객한테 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설명도 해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좀 이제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좀 고객 응대서부터 해서 이제 차량 점검 이런 거로 이제 필요하죠. 아무래도 이제 경험이 없고 그런 거에다 보다 보면 그 경험이 없고 거기에 대한 이제 어 기준이 없으면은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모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숙련자분들이 많이 이제 먼저 해 앞장서서 이제 작업을 해줘야겠죠.
요새 자동차들은 아무래도 단순 기계장치보다는 전기를 사용하는 전자장치가 많아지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오히려 더 정비하나 정비를 하셔야 될 게 더 복잡해지지 않으셨나요? 어떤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어 예전 차량들은 기계식이나 뭐 이런 차량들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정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내가 어느 정도 이거를 어느 정도 이제 더 조이고 덜 조이고 함으로써 이제 조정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어 지식이라든지 예측이 가능한데, 이런 센서나 이런 전자장치들이 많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진단기나 이런 거를 통해서 이게 어, 어느 정도 센, 센서가 어느 정도 이제 출력값을 봄으로써 데이터를 확인을 해서 뭐 당연히 예측하니까 더 편해진 것도 있는데, 대신에 이 차량을 그 센서가 정상적인지 아닌지에 대한 그런 의문도 가져야 되고, 그리고 이제 워낙 이제 현, 그 그런 그 부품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각 하나하나 부품들이 문제가 됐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상황도 그만큼 더 경우의 수도 더 많아지고 그런 거 경우의 수도 많아지고 또 일일이 또 더 확인해야 될 것도 되게 많고, 이거는 예측이 예측을 예측이라든지 뭐 이런 논리적인 그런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많이 복잡하죠. 그래도 아무래도 옛날보다는 그래도 이런 진단기라든지 그런 이제 뭐 그런 데이터 확인하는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용이해져서 아무래도 이제 옛날처럼 이제 먼저 손으로 더 점검, 점검을 계속 이제 뭐 조금 더 조여보고 조금 더 조여보고 이런 뭐 점검 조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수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그런 수고들이 아무래도 많이 좀 덜어졌으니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어 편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씨엠은 차속 감응형 간헐 와이퍼, 와셔 연동 와이퍼, auto door lock, 무선 도어 잠금 및 도난 경보 기능 등을 자동 컨트롤하는 시스템으로 수많은 스위치 신호를 입력받아 시간 제어 및 경보 제어에 관련된 기능을 출력 제어하는 장치입니다.
비씨엠을 교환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배터리 마이너스 터미널을 탈거합니다. 두 번째, crash pad lower panel을 탈거합니다. 세 번째, 아이씨엠 릴레이 박스 장착 너트 두 개와 커넥터를 탈거합니다. 네 번째, body control module과 tilt and telescope unit을 함께 탈거합니다. 다섯 번째, tilt and telescope unit 장착 볼트를 푼 후 body control module을 탈거합니다. 여섯 번째, 장착은 탈거의 역순으로 진행합니다.